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육일 새벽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투자자들이 꼭 공부해 볼 만한 IVV 이티에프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고자 하는데요. 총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첫 번째는 IVV 이티에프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이고요. 두 번째는 IVV 이티에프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IVV 이티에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시죠. IVV 이티에프는 어떤 종목일까요? 우선 눈을 반짝이며 쳐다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알아보죠. 참고로 IVV ETF 상품은 미국의 블랙록에서 주관을 하고 있는데요. 블랙록은 이티에프를 iShares라는 상품명으로 영업을 하고 있고요. 특히 블랙록은 이티에프에서 글로벌 시장에 투자하는 상품들이 많아서요. 블랙록 글로벌 이티에프의 주가 변동에 따라 미국 투자자들의 투자 행태를 전망할 수 있을 정도로 규모가 큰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참고로 블랙록은 미국의 자산운용사이고요. 운용자산, 운용자산 기준으로 세계 최대의 자산운용사로 소문이 나 있습니다. 설립일은 천구백팔십팔 년이고요. 창업자는 래리 핑크입니다. 아무튼 해당 이티에프를 확인해보니 다음과 같은 모토를 제시하고 있었는데요. 모토는 iShares Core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는 자본이 큰 미국 주식으로 구성된 지수의 투자 결과를 추적하려고 합니다. 라고 이런 모토를 제시하고 있고요. 최초 상장일은 이천 년 오월 십오일이었고요. 그리고, 어, 이천 년 오월에 상장한 이티에프군요. 상장한 지 지금으로부터 한 이십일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기준으로 사월 삼일 기준인데요. 현재 주가는 약 사백오십사 달러, 어, 한화로는 오십오만 원 정도입니다. 해당 이티에프의 시가총액은 약 사백칠조 정도 되고요. 그럼 IVV 이티에프의 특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볼까요? 미국은 종목 코드 대신 ticker라는 명칭을 사용하고 있고요. 해당 이티에프는 아이브이브이입니다. 이티에프에 대한 세부 정보를 알아보면 다음과 같은데요. 미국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 지수를 추종하는 그리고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 그리고 미국 에스앤피 오백에 투자하는 만큼 미국에 상장된 주요 기업 및 미국의 전반적인 시장 및 산업에 투자하고 있는 효과를 나타내게 되고요. 투자 대상 종목에 대해서 어떻게 고르는지에 대해서 공부해 봤는데요. 하나, 미국의 증권거래소 나스닥, 뉴욕 증권거래소, 씨비오이 등 해당 미국 증권거래소죠. 여기에 상장된 모든 미국 기업 중에서 시가총액이 큰 상위 오백 개 기업으로 투자 종목을 고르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시가총액 비중으로 편입 비중을 산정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신규 상장 아이피오라고 하죠. 그리고 파산, 그리고 기업의 본점 소재지 변경 등의 이벤트가 발생 시 매 분기마다 편입 비중을 재조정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위에서 설명드린 대로 해당 이티에프에 추종하는 지수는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를 추종하고 있습니다. 해당 보시면 에스피와이, 에스피와이나 브이오오 같은 게 있죠. 유사한 이티에프입니다. 즉 에스앤피 오백을 다 추종하고 있는 이티에프죠. 그리고 위에서 보신 것 같이, 어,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를 추종하는 이티에프는 유명한 에스피와이, IVV, 브이오오, 이티에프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거래량은 매우 활발한 편인 것 같습니다. 알아보니까요. 그리고 배당 수익률을 알아보니 연 일 점 이구 퍼센트고요. 그리고 총 비용 비율은 영 점 영삼 퍼센트로 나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수수료가 매우 저렴해 보이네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수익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아래 그래프로 확인할 수 있는 것 같이요. 미국의 전반적인 기업과 시장에 투자하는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를 추종하는 이티에프인 만큼 상장 이래로 주옥 같은 우상향을 이렇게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이런 차트를 볼 때마다 우리는 왜 일정 자산을 반드시 미국 시장에 투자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깨닫는 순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해당 이티에프의 포트폴리오 및 투자하는 상위 열 종목에 대해서도 알아봤는데요. 여기 보시면 해당 자료고요. 애플이 칠 점 공오 퍼센트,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시가총액 이 위죠. 일, 이 위 이렇게 됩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육 점 공이 퍼센트, 그리고 아마존이 삼 점 칠이 퍼센트, 그리고 테슬라가 이 점 삼오 퍼센트, 그리고 알파벳 A 구글이죠. 이 점 일팔 퍼센트 등등 주옥 같은 뭐 반도체 관련 기업이나 여러 가지 기업의 주옥 같은 기업들이죠. 기업들이 투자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빅테크라고 보통 불리는데요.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소량이지만 미니스탁을 통해서 투자하고 있는 개별 주식 엔비디아도 이렇게 에스앤피 오백에 해당 그리고 V 해당 이티에프에 이렇게 속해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미니스탁으로 이렇게 엔비디아나 애플을 개별적으로 테스트 계정에 이렇게 담고 있는데요.
보통은 이제 이게 수수료 무료가 있어가지고요. 그걸 좀 이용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제 보니까 미니스탁도 오늘 보니까 버전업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다섯 주 있잖아요. 이 다섯 주를 실제적으로 이제 소수점 매매인데 그게 아니고 이 다섯 주를 이제 보통 온주 매매라고 하죠. 그런 식으로 다섯 주를 이제 실제로 실시간으로 이렇게 사고 팔고 할 수 있게 클릭 한 번에 변경을 해준다는 그런 소식이 있습니다. 이 부분도 한번 제가 소개시켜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제가 주로 사용하는 사이트를 한 개 더 소개하자면요. 음, 비교하고자 할 두 개의 이티에프 ticker를 넣으면 비교해주는 사이트가 한 개 있는데요. 바로 fundoverlap입니다. 우선 해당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 최초 아래와 같이 에스피와이나 큐큐큐, 나스닥 백이죠. 두 개를 이제 비교해주는 화면이 나오고요. 이렇게 공통 아니면 이렇게 차이점 이렇게 해가지고 한눈에 이제 바라볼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십일 퍼센트가 동일하네요. 즉 투자하고 싶은 이티에프가 있는데 만약 기존의 대표 이티에프와 다른 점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보고 싶을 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서 말씀드려보고요. 그럼 에스피와이와 아이브이브이를 비교 한번 해보겠습니다. 펀드 이 창에 큐큐큐 대신에 기존 큐큐큐였죠. 아이브이브이를 이렇게 기입하시고요. 아래 버튼 Find Overlap을 눌러보시면 비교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결과는 아래같이 백 퍼센트 동일하다고 나오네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에스앤피 오백 맵을 볼 수 있는 사이트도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자 하는데요. 해당 사이트는 보통 미국 시장의 전반적인 시장 사항을, 상황을 한눈에 볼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사이트가 있습니다. 피니즈, finviz라는 데인데요. 여기 보면 에스앤피 오백 맵을 볼 수 있습니다. 한눈에 이렇게 보시면 에스앤피 오백 맵을 이게 빨간불이 들어오면 이게 하락한 기업이고요. 이렇게 녹색불이 들어오면 상승한 기업입니다. 한눈에 딱 볼 수 있죠. 마이크로소프트는 올랐고 엔비디아는 내렸고 이런 식으로 전반적으로 어, 올랐구나 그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해당 IVV 이티에프가 상승했는지 아니면 오늘 하락했는지 한눈에 볼 수 있겠죠. 그럼 마지막으로 IVV 이티에프에 관련 저의 생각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VV 이티에프의 시, 미국 IVV 이티에프의 어, 이티에프는 미국 시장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인지라서 주옥 같은 우상향하는 차트와 함께 투자자에게 환상적인 수익률을 주고 있는 ETF 중에 하나입니다. 이래서 요즘에 대다수 투자자들이 국내 코스피에 투자하는 대신에 미국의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추종하는 이티에프에 투자를 하는 것 같고요. 참고로 아래는 야후 파이낸스의 차트 기능을 사용한 우리나라의 코스피 지수와 미국 에스앤피 지수를 비교해 봤는데요. 결과적으로 보면 우리나라의 코스피 지수는 이렇게 박스권을 그리는 것을 볼 수 있는 반면에 미국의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이렇게 우상향하는 차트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미국 시장의 역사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있는데요. 물론 앞으로 미국 시장이 어떻게 될지, 그렇게 어떻게 변할지 예견할 수 없겠지만 조심스럽게 생각해보면 앞으로도 경제 일 위 대국은 미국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거스를 수 없는 사 차 산업혁명 관련해서 알아주는 빅테크 기업들이, 그리고 반도체 기업들이 모두 미국 시장에 상장돼 있고요. 미국 그런 기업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존재하고 있고요. 그리고 IVV 이티에프는 아래 세 가지 정도로 포인트를 잡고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하나, 미국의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안정성을 가지고 있는 이티에프고요. 두 번째는 미국의 주식 역사의 주옥 같은 우상향의 성장성을 대변하고 있는 이티에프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세계 경제를 주름잡고 있는 미국의 상장된 일 등 기업들에 분산 투자하고 싶은 투자자들을 위한 이티에프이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미국의 성장기업 및 안정적인 기업에 투자하기 때문에 안정성과 성장성을 두루 갖춘 이티에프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결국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의 성장성과 안정성을 보고 미국의 오마하의 현인인 워렌 버핏도 강력하게 추천하지 않았을까 생각되어지네요. 즉 IVV 이티에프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기반으로 미국 시장에 투자하고 싶은 투자자는 꼭 공부해 볼 만한 이티에프라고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하지만 절대로 해당 종목을 제가 추천하는 것은 아니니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각자의 투자 판단과 공부를 통해서 성공 투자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그럼 결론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나, IVV 이티에프는 다음과 같은 모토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iShares Core 에스앤피 오백 ETF, IVV 이티에프죠. 해당 이티에프는 자본이 큰 미국 주식으로 구성된 미, 어, 지수의 투자 결과를 추적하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최초 상장일은 이천 년 오월 십오일입니다. 그리고 오늘 기준으로 사월 삼일 기준이에요. 어, 오늘은 사월 육일인데 기존에 제가 써놓은 블로그라서요. 현재 주가는 사백오십사 달러, 그리고 하나로는 오십오만 원 정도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IVV 이티에프는 미국의 성장기업 및 안정적인 기업 전반에 투자하기 때문에요. 미국 시장 전반에 투자하고 싶으신 투자자께서는 한번 공부해볼 만한 이티에프라고 조심스럽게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오늘도 마지막까지 제 글과 영상을 끝까지 읽어주시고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제 글과 영상이 조금이라도 여러분의 각자의 삶을 살아가시는데 도움이 되셨길 기원합니다. 앞으로도 더욱 좋은 블로그와 영상을 남기는 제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글을 읽으시면 말이 됩니다. 항상 말에는 반드시 삶을 움직이는 힘이 있습니다. 제가 열심히 그리고 정성스럽게 정리한 저만의 지식과 일일 일 블로그하는 제 블로그에 감-, 담긴 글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과 운명을 반드시 조각하시고 움직이시길 기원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